파업하면 망한다고요? 모르는 소리입니다. 저는 파업을 아름다웠다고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S사에서 H사로 매각될 때 이천오백 명 기업 노조가 두 달간 파업했어요. 그 파업 마무리되고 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파업 마무리 과정이 아주 아름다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말 듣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파업이 어떻게 아름답습니까? 파업하면 생산 멈추고 납품 멈추고 클레임 당하고 회사 죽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파업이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파업이냐가 문제입니다. 불법 파업하면 망해요. 감정싸움으로 가면 망해요. 근데 합법적으로 전략적으로 파업하면요, 오히려 노사관계가 정리하는 수단이 됩니다. 더 좋아질 수도 있어요. 이 영상 파업은 무조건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 고정관념 깨기 싫으면 그냥 계속 그렇게 하세요. 근데 파업의 본질이 뭔지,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알고 싶은 분들은 끝까지 보십시오. 오늘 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업이 뭡니까? 노동자들이 일 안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건 현상이에요. 파업의 본질은 협상력입니다. 노조가 회사한테 뭔가 요구를 해요. 임금 올려달라, 근로조건 개선해달라, 회사가 안 돼. 그러면 노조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물러나면 협상이 안 되잖아요. 노동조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파업이라는 카드 쓰는 겁니다. 우리가 일 안 하면 회사가 어떻게 되는지 알지? 그러니까 우리 요구 들어줘. 이게 파업이죠. 회사 입장에서 보면 위협이죠. 당연히 싫어요. 그런데 노조 입장에서 보면 유일한 협상 무기입니다. 이거 없으면 협상 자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업권이 법으로 보장되어 있는 거죠. 노동 삼 권이라고 하죠. 단결권, 단체교섭권, 단체행동권. 파업은 단체 행동권에 해당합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예요. 파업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문제는 어떻게 파업을 하고 마무리하느냐예요. 파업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불법 파업과 합법 파업으로 쉽게 나눌 수 있죠. 이 둘은 결과가 완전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불법 파업이 뭐냐? 절차, 목적, 수단 방법을 안 지킨 파업이죠. 노동조합법에 파업하려면 절차 밟아야 되죠. 그리고 조합원 찬반 투표해야 되죠. 쟁의신고 해야 됩니다. 이거 안 밟고 그냥 파업해버리면 불법이에요. 불법 파업하면 어떻게 되냐? 회사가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죠. 파업으로 인한 손해 노조한테 물릴 수 있습니다. 몇십억, 몇백억 나오기도 해요. 형사처벌도 가능하죠. 업무방해죄로 노조 간부들 고소될 수도 있어요. 해고 가능할 수 있죠. 징계 가능하죠. 불법 파업 참가자들 징계 해고 될 수 있습니다. 노조 입장에서 불법 파업하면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똑똑한 노조는 절대 불법 파업 안 합니다. 반대로 합법 파업은요, 절차 다 밟고 목적, 수단, 방법 다 적법한 파업이죠. 찬반 투표하고 신고하고 정당한 절차 거쳐서 하는 파업, 합법 파업하면요, 회사가 손해배상 청구 못하죠. 법 보장하는 권리죠. 형사처벌 안 돼요. 정당한 쟁의니까요. 해고도 못해요. 정당한 파업 참가자들 해고 징계하면 부당징계, 부당해고입니다. 합법 파업은 노조 입장에서 안전한 무기인 겁니다. 근데요, 합법 파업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파업이 길어지면 회사도 힘들지만 노동조합도 당연히 힘들어요. 파업 기간에는 임금 안 나오거든요. 무노동 무임금. 노조 파업 기금으로 버티는 건데 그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어떻게 파업을 끝내느냐입니다. 제가 말하는 합리적 파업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상대방을 누르기 위한 파업이 아니라 협상을 마무리하기 위한 파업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협상하다 보면 막히는 지점이 생겨요. 회사도 이 이상은 못 주겠다. 노조도 이 이하로는 못 받겠다. 서로 팽팽하게 맞서는 상황이 옵니다. 이때 바로 합의하면 좋죠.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요? 노조위원장도 조합원한테 설명해야 되거든요. 회사가 이것밖에 안 준대. 우리 이걸로 그냥 받고 말자. 이렇게 말하면 조합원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야, 너 뭐 한 거야? 파업도 안 하고 그냥 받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해봐. 파업 조금 더 하자. 이런 소리 나옵니다. 노조위원장도 체면이 있어요. 조합원들한테 최선을 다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다음에도 위원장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파업이 필요한 겁니다. 자, 파업을 해야 조합원들이 아, 우리 노동조합도 끝까지 싸웠구나, 최선을 다했구나 느낄 수 있죠. 그러면 합의안 받아들이기가 쉬워져요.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노조 요구 다 들어줬어요 하면 주주들이 경영진 뭐하였어? 니네들 도대체 어떻게 협상한 거야? 이렇게 되죠. 그래서 회사도 노조가 파업했는데 우리가 버텼다. 그래도 이 정도 선에서 선방했다. 좋은 합의다. 이런 스토리가 필요해요. 합리적 파업은 양쪽 다 명분을 만들어주는 파업입니다. 노조는 끝까지 싸웠다는 명분, 회사는 끝까지 잘 버텼다는 명분을 얻고, 그리고 서로 적당한 선에서 합의하는 거예요. 이게 합리적 파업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말씀드릴게요. S사에서 H사로 매각될 때입니다. 대기업 네 개 회사가 H사로 매각되는 겁니다. 엄청 유명했던 사건입니다. 일 위에서 구 위, 삼성맨에서 폭탄맨으로 간다. 이런 슬로건이 걸렸을 정도니까요. 이때 노동조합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당시 상황이 어땠냐면요. 금속노조가 구백 명 가입했고 나머지 천육백 명이 기업노조 만들었어요. 그래서 복수노조 상태였습니다. 기업노조 간부들이 저한테 찾아와서 말했어요. 금속노조 방식 말고 우리 조합원들이 원하는 대로 협상하고 싶어요. 제가 물었죠. 어떻게 협상하고 싶어요? 현재 받는 연봉, 근로조건, 고용안정 이걸 그대로 승계받는 약속받고 싶습니다. 파업에서 해결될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평화적으로 마무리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전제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렇다면 준법, 비폭력, 평화적, 합리적 교섭, 어떤 불법 행위도 하지 않는다라고 약속하시면 함께 하겠습니다. 간부들이 약속했고 저희가 함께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노동조합을 만들었고 교섭에 직접 들어갔습니다. 파업 두 달 했습니다. 근데 이 파업이 달랐어요. 아주 적법하게 평화적으로 했습니다. 불법 행위 없었어요. 폭력 행위 없었어요. 절차 다 밟았어요. 파업 중에도 막후 협상은 계속했습니다. 노조는 조합원들한테 설명하고 기대 심리를 낮추고 회사는 제시안을 받아들이고 시간 벌고 서로 합의점 찾고 하는 시간들 충분히 가졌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고용, 임금, 근로조건 그대로 유지, 포괄 양수도 협약 체결, 위로금 평균 이천에서 사천, 분석별로 추가 지급. 노조 입장에서 원하는 거 다 받았죠. 회사 입장에서도 평화적으로 마무리했고요. 그 이후 잘 마무리된 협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름다웠다고 한 겁니다. 이 파업 마무리 과정이 정말 깔끔했어요. 감정싸움 없었고 불법 행위 없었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는요. 그리고 그 이후로 이 년, 삼 년 파업 없이 계속 협상했습니다. 파업 한번 제대로 마무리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파업 없이도 협상이 잘 됐죠. 노사 간 신뢰가 생겼거든요. 이게 합리적 파업의 결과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그건 운 좋은 케이스 아닙니까? 우리 회사는 노조가 엄청나게 더 극렬한데요? 아닙니다. 극렬한 노조도 결국 조합원한테 설명해야 돼요. 파업 오래 하면 조합원들 무노동 무임금 임금 안 나오죠. 생활 안 되죠. 그러면 조합원들이 언제까지 파업할 거야? 이런 소리 당연히 나옵니다. 노조위원장도 결국 합의해야 돼요. 영원히 파업할 수 없죠. 중요한 것은 그 합의점을 어디에서 찾느냐입니다. 자, 그러면 회사가 전략 없이 그냥 버티기만 하면 노조도 극단으로 가요. 불법 행위 나오고 감정싸움 나오고 감정이 쌓이면 서로 죽는 거예요. 근데 회사가 전략적으로 대응하면요, 노조에게는 명분을 주고 실리는 회사가 챙길 수 있고 적당한 선에서 합의할 수 있어요. 극렬한 노조도 결국 협상 상대입니다. 협상 상대라는 것은 협상이 된다는 뜻이죠. 파업하면 납품 못해서 클레임 당하는데 어떻게 버팁니까? 회사 잘 못 버티죠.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못 버티는 회사도 있어요. 도급회사 같은 경우 납품 못하면 원청한테 클레임 당하죠. 그러면 파업 오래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런 회사는요, 전략을 다르게 가야 됩니다. 파업 버틸 수 없는 회사는 버티면서 협상하면 되고, 못 버티는 회사는 파업 전에 당연히 빠르게 합의를 끌어낼 수 있는 전략을 사용해야 돼요. 회사 상황에 따라 전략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회사 상황부터 분석하는 거예요. 이 회사가 파업 버틸 수 있습니까? 이거부터 물어본다 이 말입니다. 자, 못 버티면요, 억지로 밀어붙이지 마세요. 파업 가기 전에 합의점 찾읍시다. 이렇게 전략을 바꾸는 거예요. 노조가 불법 파업하면 어떻게 합니까? 불법 파업하면 회사가 유리해진다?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고 형사고소, 징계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죠. 근데요, 이걸로 끝내면 안 됩니다. 불법 파업이라고 노조 간부들 다 자르고 손해배상 청구하고 형사고소하고 이렇게 끝내면요, 노사관계 완전히 망가집니다. 남은 직원들이 회사를 어떻게 보겠어요? 저 회사 무서워. 와, 우리 회사 너무 좀 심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겠죠. 사기 바닥으로 떨어져요. 그리고 노조가 완전히 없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남은 사람들이 또 노동조합 만들 수 있고, 그러면 오히려 더 강력한 노조가 생기고 더 노사관계는 극렬해집니다. 우리 동료들 복수해야 된다. 한번 두고 보자. 이런 말이 생기는 거죠. 이런 분위기로 가요. 불법 파업이라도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법적 대응은 하되 완전히 적으로 만들면 안 돼요. 적당한 선에서 정리하고 정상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얘기 하겠습니다. 파업보다 파업 후가 더 중요하다. 파업이 어떻게 마무리되느냐에 따라서 이 회사 노사관계가 결정됩니다. 최악의 마무리, 파업 극렬하게 끝나고 회사는 두고 보자, 이런 정서로 직원들 복귀시켜요. 노조도 다음에는 더 세게 합니다. 이런 마음 품고 복귀해요. 이러면 다음 협상 때 더 심해집니다. 악순환입니다. 최선의 마무리. 파업 끝나고 회사는 직원 정서 관리하고 생산 정상화 시켜요. 노조는 조합원한테 최선을 다했다. 이 결과 받아들이자 설득합니다. 이러면은 다음 협상 때 파업 안 해도 돼요. 신뢰가 쌓이거든요. 제가 S사 케이스에서 아름다웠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거예요. 파업 자체가 아름다운 게 아니라 마무리가 아름다웠던 겁니다. 파업 끝나고 양쪽 다 납득했어요. 노조도 우리 최선 다했다. 회사도 평화적으로 잘 끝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파업 없이 협상이 잘 될 수 있었던 겁니다. 파업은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진짜 실력이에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파업 무조건 나쁜 것 아닙니다.
파업은 도구예요. 칼이랑 똑같아요. 칼로 요리할 수도 있고 칼로 사람 찌를 수도 있고, 칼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어떻게 쓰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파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법으로 하면 다 죽어요. 감정싸움으로 가면 다 죽어요. 근데 합법적으로 전략적으로 하면요, 협상을 마무리하는 가장 좋은 도구가 됩니다. 노조한테 명분 주고 회사한테 신뢰 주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이걸 십오 년 넘게 해왔습니다. 십삼 년 파업하던 노조를 무파업으로 만들었고 S사 이천오백 명 파업을 평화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파업이 두려우신 분 연락 주세요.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업 중이신데 어떻게 끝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연락 주십시오. 마무리 전략 짜드리겠습니다. 근데요, 파업하면 무조건 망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신 분은 연락 안 주셔도 됩니다. 고정관념 깨실 생각 없으면 저랑 대화 안 되니 연락하지 마세요. 노조 없이는 방법 없습니까? 이러시는 분도 연락하지 마세요. 불법입니다. 못 해드립니다. 파업이 두렵지만 제대로 대응해서 좋은 노사관계 만들겠다라고 하는 분만 연락하시면 찾아오세요. 그분들한테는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 다 쏟아붓습니다. 지금까지 노무사 김익성이었습니다.